나도 할 수 있다. 세리키즈를 만들어낸 박세리, 그 전설의 시작. 빠르게 변하는 세상 속에서 어제의 지식은 오늘의 무기가 되지 않습니다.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내 안의 가능성부터 키워야 합니다. 자기 개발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의 필수입니다. 내 삶의 방향을 주도하는 사람만이 기회를 잡습니다. 지금 나를 바꾸는 첫걸음을 시작하세요. 오늘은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느끼게 했던 사람을 소개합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IMF 시절에 모두가 텔레비전 앞에 모여 환호성을 질렀던 그날을. 그날 생소한 골프 무대에 멋진 소녀가 등장했죠. 그녀를 통해 우리는 희망의 의미를 다시 배웠습니다. 그 이름 박세리. IMF의 어둠 속에 한 발을 내딛어 희망을 쏘아 올린 그녀. 오늘은 단순한 스포츠 영웅이 아닌 한 시대를 바꾼 인간 박세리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맨발의 투혼으로 절망 속에서 피어난 희망. 1998년 US 오픈 결승 연장. 21살 박세리가 연못에 맨발로 들어가 공을 쳤습니다. 그 장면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닌 포기하지 말라는 상징이 되었죠. 그 샷 하나로 한국은 울었고 그녀는 국민 영웅이 되었습니다. 노력의 집합체 천재가 아닌 훈련생. 그녀는 타고난 재능보다 훈련으로 몸을 만든 선수였습니다. 새벽까지 계속된 연습에 공동묘지 루머까지 돌 정도였죠. 고등학생 시절 KLPGA 4승을 했고 정식 데뷔 후 10경기 톱10, LPGA를 평정한 건 단순한 노력의 집약체였습니다. 세리키즈라는 그녀가 만든 세대의 탄생. 박세리의 활약은 골프 국가 한국을 만들었습니다. 박인비, 신지아의 유소연. 수많은 세리키즈들이 그녀를 보며 자랐고 세계 무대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였죠. 명예의 전당 마음은 언제나 현역 25승, 메이저 5승, 연장전 6전 전승. 2007년 LPGA, KLPGA 명예의 전당 입성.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후배들을 응원하며 해설, 예능, 유튜브에서 진짜 박세리로 살고 있습니다. 종횡무진 쉼없이 달리고 있죠. 한 사람의 힘이 세상을 바꿉니다. 그때 맨발로 들어가지 않았다면 그저 그런 선수로 남았을지 몰라요 라고 그녀는 말합니다. 사람을 움직이는 건 마음입니다. 진심, 근성, 투혼은 실적보다 강력한 힘이 되죠. 지금 힘든 상황이신가요? 박세리처럼 오늘도 한 발 더 내딛어 보세요. 포기하지 않는 그 순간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할 수 있습니다. 박세리도 모두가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